괜찮아, 괜찮아. 우와! <laughs> 이거! 와, 이게 낭만이지. 용술 누누 가봅시다. <clears throat> 수락하자마자 달림. 어이, 곡궁. 아, 곡궁 아니. 아, 잠깐만. 눈은 뭐 필요, 눈은 뭐야? 눈은 뭐 필요하지? 아, 용술사 만들어야 되니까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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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자, 누누 정리했어. 용술, 대천사, 총검 아니면 피바 아니면 정손. 오케이. 용술사 나온 거 다 집어. 와, 이거 누누 먹을 때마다 이거 우마이 하겠는데 이거?
아, 빨리 치는 게 좋을 듯.
오케이, 그러면 엎치고 얘 둘이 넣을까 이거 세주보다? 아, 한텐 참자. 올 이성인데 질 수가 없다. 불안한데? 사전인데 하필 태블망. 진짜 올 이성으로 치면은 진짜 진짜 신고한다 진짜.
형, 근데 뒤집개는 어떻게 먹을 거야?
아, 그러네. 뒤집게 먹으려면 줘야 되잖아. 아, 나오겠지. 진짜 포병 새끼들 이거 진짜 말 안 된다. 아, 이 새끼들 잘못 만들었다 진짜.
좋은 거 하나만 추천해주세요 형님. 실버에서 나가게 해줘.
이번 시즌 지금 내일 패치되는 거 하나 있습니다. 내일 너프 시게 먹는 거 하나. 포병대, 어둠 포병대 지크로 템 나누는 거. 진짜 오늘 꿀 빨면 골드 무조건 간다. 누누가 곡궁? 일단 대천사 필수일 것 같고요. 아, 대천사를 주지 말까? 대천사가 필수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한 입에 먹던데 이다스. 한가하게 낚시나 하고 있고 이거 말이야. 어?
갑자기 왜 10인데?
또 이거 봐, 이거 봐. 그저 그냥 어둠 지크. 지겹다 그냥 지겨워. 아유 씨. 이런 새끼들 뚜까 패놔야 돼. 후반에 힘도 못 쓰게. 근데 제일 문제는 뒤집개가 나와야 돼. 용술 상징이 나오거나. 일단 용술 하나. 에이 몰라 그냥. 바꿔 생각해. 몰라. 괜찮아 괜찮아. 한입 할 수 있어. 스웨인이 원래 피 없을 때 요리조리 하는 녀석인데 딱 요리조리 할 때 먹어버리는 거지. 먹을 수 있다, 먹을 수 있다. 한입! 아, 야, 야, 야. 대가리 두 대 딱 때리고. 됐다. 에이, 이건 뭐지? 이로 하자. 너무 맛없다. 고전압? 어? 고전압 누누? 제바냐 고전압이냐? 제바가 맞나? 그냥 제바로 하자. 누누야 한입 해라! 포병! 씨. 오, 포병 진짜.
개같네 진짜. 아, 그저 포병. 맨날 지는 거 보면 포병이야. 너무 피해망상인가? 아, 칼 먹어야 되는데.
응, 내 거야.
어! 이러면 눈을 먹자. 힘만한데 얘는? 이 별을 왜 하고 앉아있냐. 아이고. 어! 제발. 사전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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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이 좀 세네요. 괜찮아. 지면서 뒤집게 먹으러 갑시다. 이거 뭐지? 괜찮아, 괜찮아. 좀 많이 아플 것 같아. 빵태 네 마리 도대체 뭐냐 이거. 제발 여기서 뜬다, 여기서 뜬다. 제발. 맞네. 이거 씨 차라리 리신으로 가야 되나? 리신이 맞나? 야 이거 아니 안되면 리신이라도 하자. <laughs> 이거 망했다. 용술사 문장 없니? 이거 전투마법사밖에 없죠? 망했다. 아, 조금만 기다려봅시다. 혹시 몰라, 혹시 몰라. 아, 그저 이 새끼들 그냥 에휴 씨. 두드려 맞고 내려가자. 내려가서 뒤집게 딱 하나 쪼면 인생 역전이요. 활용술사 1, 2, 3, 4, 5, 6. 어? 활용술이 안 되네?
두집게 2개 필요합니다.
와, 이게 에바야. 여기서 나오나? 90개. 에이, 리신 좋아, 리신 좋아. 어? 이거 진짜 각인데? 이거 참 진짜 아름답다 이거. 흥. 에? 아. 오! 용고기 우마이! <laughs> 야, 용고기 맛있네. 아, 진짜 맛있는 거 진짜 많은데. 야, 이걸로 가. <laughs> 오! 그냥 낭만, 그냥. 낭만. 마법 발차기 가자. 자, 한번 보자. 딜 한번 보자. 이거!
썬더일레븐 키키키키키키키키.
뭐야? 뭔 딜이지? 잠깐만. 이거! 오! 이까! 아, 미친! 아, 이 새끼 뭐야? 아, 이용술이구나, 지금. 갈아타야 돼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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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맞아, 깎은 다음에 이카! 한 더! 가자! 와, 개우마이. 스턴 한번 매기고 평타로 잡은 다음에 그분만 걷어차. 이거! 아! 아! 안티! 제발! 아! 씨. 진짜 삼성만 찍어라, 진짜. 한 마리 나와줘.
이거! 우와! 야소만 있으면 돼. 야소랑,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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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, 이 새끼야! 이구! 우와, 씨. 야소. 야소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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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, 괜찮아. 우와! <laughs> 이거! 이거! 와, 이게 낭만이지. 만 깔끔하이. 아, 금방 차면 안 된다. 아, 괜찮아, 괜찮아. 계속 차면 돼. 에! 으! 에! 씨! 제발 좀 나와라, 좀! 좀! 아이씨, 진짜, 이게 진짜 불편해 뒤지겠네. 오용술사 진짜. 아유, 씨, 진짜. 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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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! 으아이씨. 그렇지, 그렇지. 걷어 차버려. 면상 그냥. 어휴, 시원하네. 이거! 윤경술만 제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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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 진짜 죽어도 안 나온다. 죽어도. <laughs> 진짜 미안하다. 내가 잘못했다. 걷어차면 돼. 걷어차고 나머지부터 다 잡아. 뭐야, 왜 안 움직여? 뭐지? <laughs> 진짜 그지 같은 게임아. 진짜 그지 같은 게임아! 야스오가 그렇게 안 나오냐, 씨.